여러분 반갑습니다. 새학기 새 출발로 들떠야 함에도 전국적으로 코로나 때문에 설레는 기대보다는 걱정이 먼저인 것 같습니다. 건강관리 잘하면서 이번 학기 힘내서 열심히 해보아요. 코로나19로 직접 만나 뵙지 못해 아쉽지만 우선 온라인으로 인사드립니다. 이번 학기 문학과 삶 슬로리딩 교과목으로 여러분과 함께하게 된 동의지천 교양대학 김은지 교수입니다. 이번 학기 다양한 문학 작품을 통해 자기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유익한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또 생각의 폭을 넓혀 훌륭한 사회인이 되는 토대가 되었으면 합니다. 서로 소통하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 보아요. 활기찬 여러분들의 모습을 기대하며 곧 뵐 날을 기다립니다. 여러분 방학은 잘 보내셨나요? 지금 현재를 포스트 코로나 시대라고 하는데요. 코로나 이전과는 다른 문화와 사회활동, 학교생활, 여가활동 등등 코로나 이전과는 다른 세상입니다. 코로나 이전이 그립죠. 언제나 그렇듯 시간이 지나고 나면 그때 그걸 놓쳤어 라며 가슴 아파하고는 합니다. 비록 비대면 수업이지만 지나간 시간을 후회하지 않도록 열심히 공부해 주십시오. 코로나 포스트 역시 이런 부분과 상당히 깊은 의미를 공감하고 있다고 봅니다. 코로나가 하루빨리 끝나기를 바라면서 위기를 극복하고 우리가 해야 할 일에 최선을 다해야겠습니다. 창조적으로 혁신하는 대학, 세상의 변화를 선도하는 대학이라는 건학 이념 아래 동의지천, 인간의 도리와 우주의 이치를 추구한다라는 의미죠. 라는 인재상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진리, 정의, 창의를 기본으로 하는 더불어 숲을 이루는 콜라보 인재 양성을 목적으로 두고 있습니다. 교육 목표로는요, 진리를 공유하는 전문인, 자기주도 학습을 통한 전문성 개발, 전문 지식을 통한 지역과 세계에 기여함, 또 정의에 공감하는 세계 시민 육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관용과 배려를 통한 자발적 나눔, 이성과 감성을 통한 공동체 소통, 창의로 공영하는 지도자상을 역시 목표로 두고 있습니다. 다원적 사고를 통한 문제 해결과 능동적 실천을 통한 미래 개척을 교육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세부 역량으로는요, 실용지성, 협력인성, 창의 실천 등이 있는데요. 실용지성으로는 자기경영 역량, 글로컬 역량, 협력인성에는 나눔 역량, 소통 역량, 창의 실천 역량으로는 융합 역량, 도전 성취 역량 등이 있는데요. 이 6개의 역량을 기점으로 우리 문학과 삶, 슬로우 리딩 작품들도 나누어져 있습니다. 문학과 삶 슬로우 리딩 교과는 4차 산업혁명 시대가 요구하는 공감 능력, 협업 능력, 의사소통 능력, 문제 해결 능력 등을 두루 갖춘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서 능동적, 실천적 독서 활동을 지향하며 자기경영, 글로컬, 나눔, 소통, 융합, 도전 성취라는 우리 대학의 6대 핵심 역량을 주제로 담고 있는 문학 텍스트를 깊이 있게 읽음으로써 창의력과 비판적 사고력을 향상시킨다라는 교과목 개요를 갖고 있습니다. 교과 교육 목표로는요, 다양한 문학 텍스트를 슬로우 리딩하는 가운데 나와 타인과 세계를 이해하고 합리적 이성과 공감적 감성을 통해 민주적으로 소통하는 것을 1순위로 하고요. 삶의 복합적인 문제에 적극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함양함으로써 바람직한 인성과 시민성을 갖춘 미래지향적인 인재로서의 자기경영 2순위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를 위한 토대를 마련하고자 하는 교과 교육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 지식 습득형 학습 유형이고요. 이 교과는 상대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평가 방법으로는 역시 시험이 가장 중요합니다. 중간시험, 기말시험이 각 30%의 비중으로 가장 높고요. 출석 20%, 과제물 20%, 이래서 토탈 합하면 100%가 되겠죠. 이를 기준으로 학점을 부여하겠습니다. 그리고 출석 20%인데요. 한 학기가 15주로 운영이 될 겁니다. 그래서 출석 1시간에 마이너스 1점씩 빼겠습니다. 그래서 출석은 본인들의 폰에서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2시간 교과인데요. 1시간 결석이면 마이너스 1점, 3번 지각 혹은 지각과 조퇴를 합하여 3번일 때도 결석 1시간에 준하게 되겠습니다.
출석 앱에서 본인의 출석을 잘 확인해 주시고요. 과제물은 이번 학기에 강의 중에 제가 어떤 것을 과제로 하겠다, 그리고 과제 점수는 몇 점이다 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운영에 따라서 과제물 2개가 될 수도 있겠고요. 3개가 될 수 있겠고요. 여러분과 협의하에 과제물은 정하고 또 과제물 점수를 배당하도록 하겠습니다. 문학과 삶 슬로우 리딩에서 공부하게 될 6개의 역량을 살펴보겠습니다. 자신의 강점, 약점을 스스로 판단하고 자신이 속한 사회나 직장에서 요구되는 역량을 파악하며 이를 자기주도적 학습을 통해 개발한다라는 자기주도 학습을 통한 전문성 개발을 하위 목표로 두고 있는 자기경영 역량이 있습니다. 글로컬 역량은요, 전문 지식을 통한 지역과 세계에 기여하는 것을 하위 목표로 두고 있고요. 실용적인 지식과 기술, 가치관을 배양하고 이를 지역과 세계 발전을 위해 적절히 활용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자기경영 역량과 글로컬 역량은 실용, 지성, 전문인 양성 영역에 들어갑니다. 협력 인성, 세계 시민 영역에는 나눔 역량과 소통 역량이 있습니다. 나눔 역량은 타인에 대한 관용, 배려, 사랑을 바탕으로 타인과 자신의 행복을 위해 자발적으로 봉사한다라는 의미를 포함한 관용과 배려를 통한 자발적 나눔을 하위 목표로 두고 있습니다. 소통 역량에는 이성과 감성을 통한 공동체 소통을 하위 목표로 두고 있고요. 합리적 이성과 공감적 감성을 통해 타인을 이해하고 민주적으로 소통함을 말합니다. 창의 실천 지도자 영역에는요, 융합 역량과 도전 성취 역량이 있습니다. 융합 역량은 다원적 사고를 통한 문제 해결을 하위 목표로 두고 있으며 주어진 문제에 대하여 다원적으로 사고하고 융합을 통한 창의적 문제 해결 방법을 창안함을 의미합니다. 도전 성취 역량에는 능동적 실천을 통한 미래 개척을 하위 목표로 두고 있고요. 자신에게 주어진 역할을 적극적으로 수행하는 한편 자신의 역할과 위상을 능동적으로 개발하고 실천한다라는 의미입니다. 동의대학교 6대 핵심 역량을 근거로 교육을 저희도 해보겠습니다. 문학과 삶 슬로리딩도 이 6개 영역을 바탕으로 작품을 구분해 두었습니다.
주별 강의 계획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1장 문학과 자기경영 역량에 해당되는 작품들이 적혀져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안도현의 연어, 안톤 체호프의 나의 인생, 스티븐슨의 지킬 박사와 하이드씨, 사마천의 백의열전 네 작품이 수록되어 있는데요. 이 중에 저는 안도현의 연어와 스티븐슨의 지킬 박사와 하이드씨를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제2장에는요. 문학과 글로컬 역량인데요. 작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최은영의 신짜오 신짜오, 박범신의 나마스테, 황석영의 바리대기, 이사의 타국 출신의 인재 추방 논의에 대해 올리는 의견서 네 작품이 있습니다. 이 네 작품 중에서 저는 최은영의 신짜오 신짜오 그리고 황석영의 바리대기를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고자 합니다. 이 작품들 뒤쪽에는 이야기의 숲, 쓰기의 숲, 질문의 숲, 체험의 숲이 이렇게 부록으로 붙어져 있는데요. 작품을 통해서 저희가 느낀 점 또는 각자 의견이 다르지만 어떤 의견이 더 좋은지 여러분들과 함께 느낀 점들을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3장 문학과 나눔 역량 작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읽을까요? 성석제의 황만근은 이렇게 말했다. 밀러의 독일인의 사랑, 장영희의 눈 먼 소년이 어떻게 돕는가, 맹자의 양혜왕장 네 가지 작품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 밀러의 독일인의 사랑과 장영희의 눈 먼 소년이 어떻게 돕는가 라는 작품을 다루도록 하고요. 역시 이런 작품 뒤쪽에는 이야기의 숲, 쓰기의 숲, 질문의 숲, 체험의 숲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의 서로 다른 관점과 의견들을 나누어 보도록 하고요. 6개의 작품을 우리는 7주차까지 공부하겠습니다. 8주차에는 이 6개 작품에 해당되는 중간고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8주차의 중간고사를 보고 나면 9주차에는 제4장 문학과 소통 역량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품 함께 읽어볼까요? 김애란의 나는 편의점에 간다. 이태준의 복덕방, 프란츠 카프카의 변신, 굴원의 어부 이야기가 수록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이태준의 복덕방과 프란츠 카프카의 변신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5장 문학과 융합 역량에 해당되는 작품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베르베르 베르의 제3인류, 아이작 아시모프의 아이로봇, 진융의 소호강호, 최재천의 통섭 이야기가 나와 있는데요. 저는 베르베르의 제3인류, 그리고 아이작 아시모프의 아이로봇, 최재천의 통섭 이야기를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이야기 숲, 쓰기의 숲, 질문의 숲, 체험의 숲을 통해서 함께 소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6장 문학과 도전 성취 역량의 작품들이 나와 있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리처드 바크의 갈매기의 꿈, 입센의 인형의 집, 이어령의 젊음의 탄생, 사마천의 인상여 이야기. 이 작품들 중에서 저는 리처드 바크의 갈매기의 꿈과 이어령의 젊음의 탄생을 다루어 보겠습니다. 역시 이 작품들 뒤에는 이야기의 숲, 쓰기의 숲, 질문의 숲, 체험의 숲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서로 소통하며 의견을 나누며 우리 인생이 풍부해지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너무나 많은 작품이 있지만 제한된 시간 때문에 몇 개의 대표적인 작품을 선택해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후반부에 진행했던 4, 5, 6장에 해당되는 공부했던 작품들로 우리는 15주차의 기말고사를 실시하겠습니다. 문학이란 무엇인가? 여러분이 문학과 삶, 슬로우 리딩 이런 교과목 이름으로 또 너무나 갑갑하고 힘들고 작품 읽기도 싫은데 문학 이런 공부를 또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시지는 않으셨나요? 문학이란 무엇일까? 사전적 의미로는 삶의 가치 있는 경험을 상상력을 토대로 하여 언어로 짜임새 있게 표현한 예술이다. 그 갈래는 크게 서정, 서사, 극으로 나누기도 하고 거기에 교수를 추가하기도 한다. 시, 소설, 희곡, 수필은 그 각각의 대표적인 양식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간혹 또 이런 얘기도 하죠. 문학이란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이유는 뭘까요? 즉 어떤 정형화된 답이 없다라는 것일 겁니다. 그래서 어떤 정답을 정해놓고 우리가 문학을 논하기보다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다양한 작품을 통해서 우리의 의견을 서로 나누면서 또 우리의 사회성을 길러가면서 훌륭한 사회인이 되어가는 토대로 마련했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문학이란 무엇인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학의 뜻을 살펴봅니다. 문학의 개념, 개념과 뜻, 정의 비슷한 말입니다. 문학은 인간의 사상이나 감정을 언어로 표현한 언어 예술로서 시, 소설, 수필, 희곡, 평론 등을 말합니다. 또한 문학은 가치 있는 내용을 형상화한 언어 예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문학의 표현 수단은 언어라는 것 확인할 수 있고요. 문학은 넓은 범주에서 예술 안에 들어갑니다. 언어를 가지고 인간의 사상이나 감정을 표현하는데 아무거나 다 문학이라고 하지 않고요. 가치 있는 내용을 형상화했을 때 문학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무용의 표현 수단은 뭘까요? 몸짓으로 표현한다면 음악은 소리, 음률로 표현을 하고 문학은 언어, 말과 글로 표현을 하고 미술은 색채, 선과 색으로 표현합니다. 무용과 음악과 문학과 미술은 모두 예술 안에 들어가는 것들입니다. 그 표현 수단이 서로 다르다는 것 참고로 보여주기 위해서 제시하였고요. 문학의 갈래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문학의 갈래를 소개합니다. 갈래와 비슷한 말로 종류라는 말을 쓰기도 합니다. 문학의 갈래는 표현 양식에 따라서 서정갈래, 서사갈래, 극갈래, 교술갈래로 나눌 수 있습니다. 문학의 갈래를 세 가지만 이야기할 때는 서정갈래, 서사갈래, 극갈래로 표현하고 두 가지로 크게 나눌 때는 서정갈래와 서사갈래로 구분하기도 합니다.
서정갈래란 무엇일까요? 서정갈래에는 개인의 주관적 감정, 즉 정서를 운율이 있는 언어로 압축하여 함축적으로 표현한 문학의 갈래를 말합니다. 고대가요, 향가, 고려가요, 시조, 민요, 현대시가 이에 해당이 됩니다. 작가의 상상력을 바탕으로 꾸며낸 어떤 사건의 전개 과정을 이야기하는 문학의 갈래가 바로 서사입니다. 서사에는 신화, 전설, 민담, 소설이 포함이 되겠죠. 어떻게 살 것인가 라는 거에 대해서 고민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우리나라 교육 체계에서는 고3 때까지는 그저 주어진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것이 최선일 겁니다. 앞으로는 이제 내 인생은 내가 설계하고 내가 모두 만들어가는 것이기에 어떻게 살 것인가 라는 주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생각하면서 이번 문학과 삶 슬로리딩 수업 시간을 통해서 다루는 여러 작품을 통해서 이에 대한 생각들을 좀 해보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어떻게 살 것인가? 우리 모두는 행복하기 위하여 자기의 인생을 열심히 또 가꾸고 또 가꾸고 하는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고3 때까지는 주어진 환경에서 여러분들이 그냥 그대로 따르면 되었겠지만 대학생의 인생은 이제 모든 것을 나 스스로 결정하고 나 스스로 해 나가야만 한답니다. 그래서 어떤 다양한 일들이 있을 때 우선 목표 설정부터 하면 좋겠다. 그리고 내가 왜 이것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동기부여와 이제 1학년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하고 싶은 일들이 많아야 되겠죠. 그래서 꿈수를 늘리자라는 거 여러분에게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금 여러분의 전공이 있지만 또 어떤 학부로 들어오셔서 내년에 학과를 정하기도 하겠지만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다양한 그런 이야기들을, 많은 꿈들을 지금은 좀 갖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많은 일들 중에 어떤 것을 해야 될까라는 것이 또 고민스러운데요. 나에게 가장 필요한 게 무엇일까라는 우선순위를 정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는 스스로 해결해야 되니까 여러분 주위의 선배님들 또는 교수님들 또 주변에 도움을 주시는 분들과 함께 의논하면서 여러분의 인생을 풍부하게 가꾸어 가기를 바랍니다. 이런 것들에는 항상 커리어 빌딩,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의 커리어를 점점 빌딩 해 가는 거가 되겠죠. 우리의 꿈을 이루기 위해 dream up 이란 단어를 사용해 보았는데요. 우선 1학년에서는 자기 이해와 개인 역량 강화를 위해 노력해 주십시오. 행복한 삶과 개인의 가치를 탐색하며 자기 이해를 바탕으로 한 목표와 비전 설정을 해야겠고요. 특히 자기 이해 단계에서 자존감 향상을 위한 액션 플랜 세우기와 시간 관리 잘하기를 강조합니다. 개인 역량 강화 단계에서는요, 자기 주도적 목표 설정을 하시고 자기 역량을 바탕으로 성공 경험 쌓기의 중요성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대학생이 되셨으니 다양한 알바의 기회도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학기 문학과 삶 슬로우 리딩의 다양한 작품들을 통해서 자아 발견과 자아 실현의 가치에 대한 생각과 우리 모두 자기 경영의 잠재력을 품고 있음을 확인하고요. 젊은 날의 고뇌와 아픔, 갈등을 통해서 참된 자아를 만나는 소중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인간은 행복을 추구합니다. 여러분들에게 누가 언제 행복하세요? 라는 질문을 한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대답을 하시겠어요? 80세가 넘으신 어르신들에게 이런 질문을 한다면 돈을 많이 벌었을 때 또는 목표를 달성했을 때, 원하는 높은 자리에 앉았을 때, 또 과거 자신이 잘했던 일을 기억하고 행복했다라는 분도 계실 거고요. 가족과 여행을 갔을 때, 지는 석양을 볼 때, 건강하고 주위에 벗이 있어서 아직 즐겁고, 다양한 대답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뭐 뭐 했다면 뭐 뭐 했을 텐데 라는 과거 속에 머물러 있는 것보다는 뭐 무엇을 위해서 뭐 무엇을 할 거야 라고 하며 멋진 모습을 형상화하고 열정을 다해 노력하는 여러분들을 기대해 봅니다. 저에게 이런 질문을 한다면 저는 지금 이 순간이 가장 행복한 것 같아요. 오늘도 강의 녹화를 하면서 아, 나는 강의할 때 진짜 행복을 느끼는구나. 오늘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수업하는 것도 좋고 비록 온라인이지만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또 함께 의견을 소통할 수 있는 이런 시간이 참 행복합니다. 저도 굉장히 열정적이고 한번 꽂히면 좀 푹 빠지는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인간은 하고 싶은 일을 할 때 가장 행복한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이제 새내기로 대학 생활을 시작하시니까 아마도 굉장히 설레이기도 하고요. 또 낯설기도 하고요. 굉장히 복잡한 마음일 것 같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열심히 공부한다라는 거겠죠. 우리 수업 시간에 할 약속 한번 정해보겠습니다. 수업 시간에 휴대폰 보지 않기, 온라인으로 강의하든 또는 대면 강의를 하든 수업 시간에는 휴대폰을 보지 않는 걸로 하겠습니다. 수업 시간에 꾸벅꾸벅 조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가능하면 이제 졸지 않도록 노력해 보기로 해요. 또 수업 시간에 옆 사람과 수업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건 괜찮지만 오늘 점심 뭐 먹을래? 이런 사담을 나누지 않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가능하면 수업 시간에 가장 많은 것을 소화할 수 있도록 수업에 집중하는 것이 좋겠죠. 그리고 슬로우 리딩입니다. 저희 교과에 수록되어 있는 작품들을 함께 읽을 때가 많을 텐데요. 그럴 때 중얼중얼 하지 마시고 항상 큰 소리로 함께 읽어주면 좋겠습니다. 큰 소리로 읽는 것이 우리의 기억에 훨씬 더 많이 도움이 된다라는 데이터가 있기도 하죠.
여러분들이 요즘 즐겨한다라는 배틀그라운드 사진을 하나 캡처해 보았는데요. 앞으로 펼쳐질 여러분들의 A 플러스 멋진 인생을 저는 응원하겠습니다. 이런 노력으로 자신감 뿜뿜! 여러분 모두 조기 취업에 성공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과 함께 문학과 삶 슬로우 리딩을 함께할 저에 대한 소개, 교과목 소개, 강의 진행 방법, 그리고 학점 부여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렸습니다. 수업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언제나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리고 좋은 강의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항상 저와 함께 소통하면서 모르는 것은 언제든 도어 시스템, SNS, 그리고 제가 여러분에게 드릴 오픈 채팅방 여러 가지 경로를 통해서 항상 저와 가장 가깝게 지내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궁금한 것은 언제든 질문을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과 함께 문학과 삶 슬로우 리딩을 함께할 저에 대한 소개, 교과목 소개, 강의 진행 방법, 그리고 학점 부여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렸습니다. 수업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언제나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리고 좋은 강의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항상 저와 함께 소통하면서 모르는 것은 언제든 도어 시스템 혹은 SNS, 그리고 제가 여러분에게 드릴 오픈 채팅방 여러 가지 경로를 통해서 항상 저와 가장 가깝게 지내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궁금한 것은 언제든 질문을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강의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